안녕하세요, 다크오리입니다. 2024년 2월 16일 금요일 오늘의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살펴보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캠시스, 성우전자, 디지털대성 총 3종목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우선 캠시스라는 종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캠시스의 차트를 보시면, 자, 먼저 큰 그림상 봤을 때, 자, 추세선을 먼저 이렇게 그어 보시면, 자, 지금 추세가 전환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를 조금 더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주가가 쭉 빠지고 나서 지금 바닥에서 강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지금 이제 더 이상 하락을 멈추기 위해 어떠한 작업이 있었죠. 자, 보시면은 앞전에 여기서, 자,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에서 거래량이 <clears throat> 들어오면서, 자, 개미가 만들 수 없는 흐름을 만들었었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 차트를 확대해서 보기 전에, 자, 보시면은 여기 검은색 선 밑에 초록색 진한 선이 6개월 평균선인 111선인데, 자, 111선에 계속 저항을 맞고 주가가 빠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근데 자, 여기서부터 보시면은, 자, 그 전까지는 주가가, 자, 하락을 하면서 계속 6개월 평균선 111선의 저항을 맞고 계속 떨어졌었는데, 자, 여기서부터는, 자, 흐름이 바뀌었죠. 자, 111선을 지금 올라탔어요. 자, 그러면 자, 이제 차트를 조금 확대해서 보시면, 자, 여기서부터 지금 111선을 지금 뚫기 위해 작업이 시작을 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부터 이미 세력이 이제 들어왔고, 자, 밑에서 매집봉을 한번 더 띄었었습니다. 자, 앞에 매집봉 떠 있고, 자, 여기서부터 보면은, 자, 61선을 올라타고 지지를 하고 나서 지금 111선을 뚫고 111선에 지금 안착했죠.
자, 앞에 지금 매집봉 떠 있고, 앞에 매집봉도 떠 있고, 지금 그 전에는 자, 세력이 들어온 흔적이 있습니다. 세력이 들어온 흔적이 있고, 지금 보시면은 이 밑에가 이제 지지 박스 라인이죠. 자, 지지 박스 라인을 자, 어디서부터 뚫고 올렸냐? 자, 여기서부터 지금 뚫고 올렸었습니다. 뚫고 61선에 안착하고 지금 111선을 뚫고 지지를 하고 있고, 자, 그러면 캠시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는 여기 6개월, 그러니까 1년 평균, 그러니까 6개월 평균선 111선 1,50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지금 여기서 올랐던 파동의 크기만큼 기간 대칭은 아직 안 나왔어요. 기간 대칭이 나오려면은 한 일주일 정도 더 있어야 되는데, 이제 앞으로 캠시스가 지금은 자, 단기 고점이에요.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의 단기 고점 하락인데, 이 하락 추세의 단기 고점인데, 자, 이 종목이 앞으로는 1,500원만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 좀 횡보를 하고 지지를 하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이렇게 조금 여기서 지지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한번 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손절 라인을 1,500원으로 잡으시고요. 이 종목이 올라갈 수 있는 라인은 여기 앞전 매집봉 상단 부분까지도, 그러니까 앞에 전고점 라인까지 1,950원 정도까지 한 20% 정도 올라갈 수 있는 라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15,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저항대는 일단 한 15% 있는데 15% 정도 올라갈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부터 여기가 지금 여기 매집봉이 지금 여기 매물대는 한번 찔러 봤습니다. 여기서 찔러 봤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이 이제 111선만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1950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매물대를 지금 한번 찔러 봤기 때문에 이제 그 다음 저항대인 여기 1950원 라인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캠시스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은 오늘 이제 음봉 캔들이 나왔는데 조금 더 이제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이틀 정도 이렇게 분명히 음봉으로 눌러줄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살짝 살짝씩. 그러면 이때 타점을 이제 여기겠죠. 타점이 이 구간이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 들어가셨다가 시간 투자를 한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한 2주 정도면은 한 15% 이상 한번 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단기 스윙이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 눌러줄 때 들어가시면 되겠고, 지금 한 11선, 그러니까 1500 한 50원부터 1550원부터 1500원 사이가 타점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 더 밑으로 눌러줄 때나 이제 5일선, 그냥 5일선 밑으로 보니까 5일선이 한 1555원 정도인데 5일선 부근에서 해서 밑으로 해서 조금 모아가시고 짧게 한 2주 정도면 한 15% 이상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살펴볼 종목은 이제 성우전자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우전자의 차트를 보시면, 자, 개미가 만들 수 없는 흐름들이 계속 보였죠. 자, 여기서도 있고 여기서도 있고 최근에도 또 매집봉이 떠 있는데, 자, 성우전자 같은 경우에는 자, 차트를 일단 먼저 한번 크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주가가 바닥 구간이죠. 바닥 구간. 자, 바닥에서 지금 보시면은 매집봉들이 제법 많이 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흐름에서는 여기 앞전에 여기랑 여기가 조금 큰 이제 개미가 만들 수 없는 흐름 중에 세력만 만들 수 있는 흐름 중에 큰 매집봉이 좀 두 개가 떠 있고, 자, 최근에는 또 여기서도 앞전 매물대를 한번 찔러보는 매집봉이 또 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밑에가 지금은 확실한 밑에 지지 라인은 이 라인입니다. 이 라인인데, 그러니까 가격대로 말씀드리자면 한 2,200원 정도, 2,180원 정도가 강력한 지지 라인입니다. 자, 최근 보시면은 또 성우전자 같은 경우에 지금 추세가 이렇게 우상향 추세로 가고 있죠.
이렇게 우상향 추세로 가고 있고, 지금 보시면은 차트를 조금 확대해서 보시면, 자, 여기 초록색 얇은 선이 있습니다. 여기가 61선인데 여기 61선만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되겠죠. 자, 이 추세선을 따라서 가는데, 자, 여기 61선, 여기 61선만 깨트리지 않으면 되거든요. 61선만 깨트리지 않으면 되고 이 추세선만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그러면 성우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절 라인이 2340원, 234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은 오늘은 양봉 캔들이기 때문에 음봉으로 눌러줄 때 이런 식으로 지지를 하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밑에 추세선 있잖아요. 이 밑에 추세선, 이 지금 추세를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크게 이탈만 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한번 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디지털 대성이라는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디지털 대성 같은 경우에 자, 주가가 쭉 하락을 했었죠. 자, 쭉 하락을 하고 있고, 제가 최근의 흐름이, 자, 차트를 확대해서 보셨을 때, 자, 이 흐름이 분명히 개미가 만들 수 없는 흐름입니다. 개미가 만들 수 없는 패턴이 나왔죠. 즉 뭐냐? 이거는 세력만이 만들 수 있는 캔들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누군가 들어왔구나, 세력이 들어왔구나 라고 보실 수가 있고, 자, 단기적으로, 자, 지금 이 기준봉이 이제 매집봉이죠. 매집봉. 자, 매집봉이 떠 있고, 지금 보시면은 이 밑에 구간이 이제 지지 라인입니다. 단기적인 지지 라인입니다. 자, 보시면은 또 오늘은 이제 양봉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이제 추세가 단기적인 추세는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 종목이 이제는 앞으로 이탈하면 안 되는 선이 5,800원, 5,800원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손절 라인을 5,800원 잡으시고, 자, 오늘은 양봉 캔들이기 때문에 음봉으로 눌러주면 한 6,000원 밑으로 6,000원 밑으로 해서 조금 모아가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종목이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라인은 한 15%에서 한 20% 정도 오를 수 있는 라인이 있겠네요. 자, 보시면은 자, 이 매집봉이 이 여기 앞전에 매물대 여기를 한번 찔러 봤습니다. 자, 이 라인 여기까지 지금 이 저항대에 맞고 여기 저항대를 맞고 지금 빠졌잖아요. 여기서 자, 그러면은 자, 올라갈 수 있는 라인이 한 여기 이 라인까지는 올라가겠죠. 자, 그러면 한 15%에서 한 20% 정도 올라갈 수 있는 라인이 있기 때문에 디지털 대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6,000원 밑으로 6,000원 밑으로 모아가시면 될 것 같고, 손절 라인을 5,800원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한 2주 정도면 한 15%에서 20% 정도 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음봉으로 눌러주실 때 조금 진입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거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